돼요.
응,
왼손으로 백스윙 보세요. 제가 한번.
응,
여기서 내가 백스윙 때부터 내가 공을 의식해서 치려고 이렇게 들어버리면 이미 백스윙 때 힘이 막 들어가요, 몸이.
응,
그럼 몸에 치면서 쏠려버리는 거야.
응, 응,
내가 반동이. 백스윙을 보세요. 이건 약간 힘이 들어간 느낌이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왼손을 넣으면 그냥 이렇게 회전이, 내 몸만 회전인 거예요.
응, 응. 아, 어,
헤드를 잡고 왼손에 힘을, 힘을, 왼손 그립을 다 잡고는 있지만 이렇게 들기 시작하면 스타트가 채가 돼버리는 거예요.
응, 응,
근데 왼쪽 이, 이 세 손가락을 잡고 얘로 내가 손을 잡고 나가면 이 팔만 혼자 가는 느낌이 아니라 어깨랑 채가 같이 움직이는 느낌.
어, 어,
그래서 이러면 보는 사람도 조금 편안해 보이죠.
응, 응.
이거랑 내가 오른손을 든 거예요.
어,
그러면 대부분이 오른손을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 덮어쳐 이렇게.
맞아, 맞아. 계속 그러더라고.
공을 내가 <laughs> 쳐야 되니까 아까 이제 채가 넘어간다는 것도 오른손을 쓰면 손목이 이렇게 펴져버려요.
응,
꺾여요.
응,
그래서 내려와야 되니까 내가 아무리 몸에 붙여서 들어와도 아웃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길이 자체가.
응, 응,
오른손은 많이 들어올수록 쟁반 그냥 접시 받치듯이 왼손으로 밀어서 여기 엄지에 이렇게 걸리면 탑이 끝난 거예요.
응, 응, 응.
왼손 여기로 딱 잡아서 걸렸어요.
아, 응,
그럼 나는 얘 혼자만 지탱을 하면 손가락이 아프니까 얘가 여기서 한 번 더 받쳐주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백스윙은 이 이상 굳이 너무 이렇게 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잡아서 탁 내려진 것까지 쭉 들어갔으면 그냥 여기서 내려 힘을 빼고 들어가야 내가 다시 리드를 해서 내가 여기다 탁 몰아칠 수가 있어요.
응, 아,
근데 지금 이미 들어 올라갈 때부터 이렇게 힘이 들어가면 오른손으로 쳐야 되니까 앞에를 길게 치기도 힘들고 치고 자꾸 이 팔이 자꾸 밀리는 거야.
응, 응. 맞아, 맞아.
오른손에 힘이.
응.
그러니까 회원님.